받는다라는 뜻이에요. 고란을 간단히 설명하면. 그런데 모든 세상 사람들도 그렇게 합니다. 착하게 살면 구원을 얻는다. 내가 공로를 쌓으면, 내가 행위를 쌓으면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우월의식에 빠지고 열등의식에 빠지고 부채의식에 시달려요. 그리고 부채의식을 안기는 삶을 살아요. 저 사람한테 내가 잘해주면 그냥 많이 쌓아놓으면 그 사람이 나한테 이제 안 갚아주겠지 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인간이 부채의식이라는 거예요. 내가 친구한테 막 잘해. 뭣도 쓰고 뭣도 사주고 뭣도 사줘. 그러면 친구가 나중에 나한테 잘해주겠지. 이걸 부채의식을 안긴다고 하는 겁니다. 되게 인간적인 거예요. 우리 인간이 하나님한테도 자꾸 잘하면 하나님이 나한테 복을 주시겠지. 그건 거꾸로입니다. 하나님이 이미 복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 나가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왜 우리가 회개를 해야 용서를 받은 것이 아니라 용서받았기 때문에 회개할 수 있는 거예요. 회개를 해야 용서를 받으면요, 날마다 죄의식 가운데 시달려요. 만약에 우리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죄의식에 날마다 시달리고 있고 날마다 어떻게 이렇게 똑바로 살지 못했는데 맨날 죄의식에 산다면 이 사람은 아직도 미혹받고 있는 거예요. 자기 의에 시달리고 있는 거예요. 자기 의로 하나님의 의를 따내려고 하는 거예요. 우리는요, 용서를 받았기 때문에 나쁜 죄를 고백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죄를 고백할 수 있는 용기는 사랑받았기 때문에 고백하는 것이지 죄를 고백해갖고 사랑을 받는 게 아니에요. 사랑을 너무 듬뿍 주니까 죄를 고백해도 되게 된 거예요. 죄를 고백하고 잘못을 시정해가지고 사랑을 받는 게 아니에요. 이게 너무 어려운 개념인 것 같아요. 성도에게 있어서. 우리 인간에게 있어서 너무 어렵습니다. 그래서 극악무도한 죄를 고백할 수 있는 이유는 나쁜 놈이어서가 아니라 사랑받았기 때문에 고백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제일 완숙한 사랑은 뭐예요? 죄를 고백하는 신앙이에요. 우리가 친구와 성도 간에 내 약점을 고백할 수 있는 경지가 뭐예요? 이미 내 정체성이 내 잘못에 있지 않고 하나님의 사랑에 있기 때문에 약점과 죄를 고백할 수 있는 거예요. 자기 의로 정체성을 삼기 때문에 아이고 창피해.
<laughs> 내 약점과 내 속에 죄성이 드러나면 아우 창피해. 그 괜히 얘기했네. 가슴이 허해지는 건 뭐예요? 동창을 만나가지고 이 얘기를 많이 했는데 가슴이 오히려 허해져요. 왜요? 내 의로 나를 증명하려 했기 때문에 내 실수와 내 모순이 드러날 때 초라해지는 거예요. 이게 자기 의로 존재하는 거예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 미혹받지 마시고 예수님의 주신 의로 자신의 정체성을 삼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이 예수 피의 방법이 너무 확실해야만이 미혹받지 않을 수 있어요. 출애굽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문설주에 양을 잡아 피를 발라 그 피를 본, 그 피를 본 집마다 장자가 죽지 않고 생명을 보존했어요. 근데 어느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우 내 양 너무 불쌍해. 우리 집에는 양 한 마리밖에 없는데 동물을 사랑해야지. 하나님 너무 잔인한 것 같아. 양을 잡아 죽이다니. 안 돼! 그 양 안 잡았어요. 죽었어요, 그 집. 내 생각에는 내 양이고 내 방법, 내 의를 갖고 있어는 살 수 없어요. 예수님의 방법을 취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 피가 발라지고 예수님의 방법이 옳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방법만이 의라고 여기는 사람이 미혹받지 않을 수 있어요. 예수를, 예수 피의 방법을 받아들인 사람이 어떻게 문선명이 구원자로, 이만희가 구원자라고 하면 거기에 갈 수 있어요? 사실은 성경은 뭐라고 말합니까? 아, 원래 예수 피를 받아들이지 않은 마음이 미혹받는 거예요. 내 의, 부채의식, 공로행위, 계급, 우월의식, 완벽주의, 게으름 등이 어우러져 있는 자기 의를 섬기다 보면은 미혹받기 쉽습니다. 예수의 피를 신뢰해야 됩니다. 우리는 우리 생명을 바치실 분이 예수님밖에 없어요. 왜요? 예수님이 나를 위해 생명을 바쳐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돈이 생명 바쳐줬습니까? 문선명이 생명 바쳐줍니까? 이만희 씨가 생명 바쳐줍니까? 돈을 뜯어갈 뿐이죠. 예수님만이 우리에게 생명을 바쳐주신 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예, 미혹받지 말아라는 거예요. 그게 오늘 성경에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내가 그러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많은 사람이 자기 의로 자기 공로로 구원을 얻으려고 자기 의를 쌓고 있기 때문에 이게 던져졌을 때 실상 너무 쉽게 미혹되는 거예요.
교회가 예수 피를 의지하지 않고 자기 의를 쌓고 있는 사람들이 너무 많으니까 폭탄 탁 터지면 전부 다 <laughs> 넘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너무 그 위험한 것이죠. 인간이라는 것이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지 모릅니다. 우리가 자기 의를 얼마나 신뢰하는 자인지를 깨달아 날마다 자기 의를 깨고 예수만 신뢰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 미혹받지 말아야 될 것이 뭐예요? 난리, 전쟁, 기근, 지진. 전부 다 뭐예요? 환경적인 요인입니다. 자, 난리가 났다, 전쟁이 났다, 기근이 났다, 지진이 났다 했을 때 가장 무서운 게 뭡니까? 바로 막 약육강식이에요. 막 힘센 사람만 살아남기도 하고, 어, 그냥 살아남는, 살아남기 위해서 막 몸부림을 치고 이렇게 난리를 칩니다. 전염병이 왔을 때도 정의가 사라져버립니다. 살아남는 것이 이기적인 자만이 살아남기도 합니다. 특별히 전쟁은 어떻습니까? 최근에 김양호 판사라는 사람이 강제징용은 어? 저 국제법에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한일협정, 박정희 때 맺은 한일협정 때 돈 받았으니까 됐다. 이렇게 하고는 판결을 내려가지고 지금 얼마나 속상한지 몰라요. 우리나라 판사인지 일본 판사인지 정신이 있는 건지 없는 건지. 그러면 여러분, 전쟁이 났을 때 우리가 힘세다고, 일본이 힘세다고 우리나라 쳐들어와가지고 남자들 여자들 다 끌고 가가지고 미국 미쓰비시니 뭐며 이런 탄광 가갖고 공짜로 일시키고 죽고 이런 거를 다 해도 정당하다. 힘세면 다다. 이런 거에 미혹받지 말아야 될 겁니다. 일본이 프랑스 쳐들어가서 백만 명이 넘게 이백만 명이 죽었는데 내 힘 있으면 약한 사람 때려 죽여도 괜찮다. 이게 세상이라는 거예요. 이런 일에 미혹받지 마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가 세상에 미혹되는 게 뭐예요? 약육강식에 너무 쉽게 미혹돼요. 돈에 너무 쉽게 미혹돼요. 그래서 넘어집니다. 하, 여러분, 전쟁, 난리, 기근, 지진, 지진 났을 때, 전염병 날 때 무슨 힘센 사람은 안 걸리고 약한 사람만 걸립니까? 다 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환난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환난이 왔을 때 우리는 난리, 전쟁, 기근, 지진이 났을 때 약육강식, 저놈 살아남는 사람들, 이기적인 사람들만 살아남나 이렇게 볼 것이 아니라 환난과 기근이 왔을 때 우리는 살아남기 위해서 발버둥치고 내가 패배자거나 우월한 자가 아니라 환난, 전쟁, 기근 때 오직 예수 아닌 것들은 다, 예수님 아닌 것은, 신이 아닌 것들은 다 사라져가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환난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고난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전쟁과 전염병, 코로나 십구가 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을까요? 왜 전 세계에 이렇게 우리에게 주셨을까요? 고난은 개인적으로 고난은 왜 주셨습니까? 질병은 우리에게 왜 주셨습니까? 질병과 고난과 전염병과 모든 환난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뭐에 미혹받지 말라는 것입니까? 하나님 아닌 것, 예수 아닌 것은 아무것도 아니다. 사라질 날이 있는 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요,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여기서 오늘 이 많은 민족과 민족이 나라와 나라 지진 공에서 주님께서 하신 말은 두려워하지 말아라입니다. 고난 두려워하지 말아라. 질병 두려워하지 말아라. 환난 두려워하지 말아라. 왜요? 환난이야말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아닌 것들을 다 덜 믿게 하고 하나님만 믿게 하기 때문에 환난이 더 이상 나를 괴롭히지 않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환난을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아이고, 나 살아남지 못했는데. 여러분, 지진 났는데 왜 나만 살아남아야 돼요? 코로나십구 팬데믹이 왔는데 왜 나만 안 걸려야 돼요? 걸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코로나십구도 지진도 전쟁도 내가 나만 살아남는 게 아니라 내가 정말 중요시한 거는 내 살아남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함께 하신다는, 하나님만이 최고라는 것을 알게 하신다는 말이에요. 내가 신뢰하는 뭐 이런 거 전쟁 책을 읽어보면 뭐예요? 수학도 잘했고 영어도 잘했고 뭐 음악도 잘했는데 다 전쟁 끌려나가지고 이런 거를 제가 기하학에서는 우리 반에서 일 등 했는데 지금은 뭐예요? 고문관 총도 못 쏘고 행렬을 못한다고 저렇게 야단을 맞고 있구나. 이런 글을 제가 예?
동부전선 이상 없다라는 책을 보니까 일 차 대전에 글을 쓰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자랑하는 것이 난리, 전쟁, 기근, 살아남았다고 자랑하는 어떤 판사들, 일본을 편을 드는 모든 것들이 전염병과 지진과 개인적 환난 앞에 아무것도 아닌 것을 알게 하고 주님만 최고인 것을 알게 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전에 환난이 있든지 없든지 코로나가 오든지 아니 오든지 하나님만 최고로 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그게 환난의 의미예요. 그래서 우리가 질병이나 뭐 안 되는 일이나 목을 두려워할 게 없는 거예요. 사실은. 주님을 더 깊이 신뢰하게 되기 때문에. 근데 만약에 나를 왕으로 세워놓고 내 방법을 왕으로 세워놓고 자기 의를 딱 세워놓으면 내 방법대로 안 될까? 아이고, 하나님 재수 없이 왜 이런 일이 나한테 일어났습니까? 라고 하나님 신뢰하지 않고 두려움에 빠지게 되는 거예요. 자기 의는요, 금방 두려움에 빠져요. 왜요? 내 의로 나를 확인하기 때문에 이게 없어지면 어, 내게 환난이 왔네? 내게 가난이 왔네? 나는 못난 자야. 하나님한테 사랑받지 못나, 못하나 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의로 자기를 증명하면 환난이 왔네? 아유, 하나님 아닌 것들보다 하나님 더 붙들게 하시네? 내가 언제 이런 것들을 의지했나? 하나님 붙잡았지. 하나님 더 붙잡게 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환난을 견디면서 나를 위해 죽어주셨어요. 골라, 약육강식. 그래, 너 살아남았으니까 너 부자니까 너 골라줄게. 똑똑하니까 골라줄게. 너 일 잘할 거니까 골라줄게. 너 써먹을 만하니까 골라줄게. 떡잎 골라낸 게 아니라 주께서 완전히 죽으셔까지 나를 사랑해 주셨기에 그 하나님이 최고인 줄 알고 미혹받지 않고 험한 세상에서 주님만 바라보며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미혹이 많은 세상입니다. 사실은 미혹한 놈들이 나쁜 줄 알았더니 사실은 내 안에 있는 자기 부채의식, 공로의식, 행위의식, 계급의식, 우월의식, 완벽주의, 게으름 등이 나가 결국 덫이 되어 자기 의가 덫이 되어 하나님 아닌 것들을 추구하였습니다. 주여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난리가 걱정이고 전쟁이 걱정이고 기근이 걱정이고 지진이 걱정이고 환난이 걱정인 줄 알았더니 사실은 내 의였고 내 방법이었습니다.
주님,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 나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신 주님, 주님만 붙들게 하여 주시고 주님만 사랑하게 하소서. 환난이나 고난이나 어려움이 도리어 주님 아닌 것들을 다 내려놓고 주님만 신뢰하는 자리에 다 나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 가르친 기도로 예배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주고